네, Rapid, rapid fire mode custom이고요. 일단 뒤에 백 버튼 이렇게 네 개가 있고, 이거는 제가 이제 프로토타입으로 만든 거라서 이런 표시가 있는데, 네, 아무튼 이렇게 백 버튼이 있고, 일단은 백 버튼을 지정하려면 여기 범퍼랑 트리거 버튼을 동시에 한 칠, 팔 초간 눌러주시면 여기 이렇게 불빛이 들어왔죠. 그러면 프로그램 모드가 들어, 들어가진 거고요. 그래서 뭐 이쪽 키에다가 X를 지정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 키를 누른 상태로 이걸 그냥 탭만 해주시면 지금 이제 지정, 원래 지정돼 있었던 게 취소됐다고 빨간불이 들어왔는데 다시 누르시고 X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파란불로 하면 이제 지정이 됐다는 거고요. 네. 뭐 이것도 제가 지정을 미리 해놔갖고 이쪽 키에다가 동그라미를 누르고 싶, 뭐 지정하고 싶다 그러면 보시면 이제 지워졌다고 빨간색으로 반짝였죠. 그럼 다시 누르, 누른 상태로 여기를 그냥 살짝 탭하시면 이렇게 초록색 불빛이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프로그램 모드를 나가려면 여기 엘 쓰리 스틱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불빛이 들어오면서 이제 나간 거고요. 보면 이제 이게 누르면 점프, 그 다음에 여기, 음, 여기 버튼 누르면 네, 앉기, 이런 식으로 네, 일단 키 설정은 이렇게 됩니다.